잠깐만 잊어봐. 어우, 지저분하다, 얘. 이거 쓰는 게 낫겠다. 와, 재밌다. <laughs> 와, 재밌다. <laughs> 와, 정말 재밌다. <laughs> 와, 정말 재밌다. <laughs> 이거 영어 따라 뺏길게요. 당당하네요. 이제 당당해야지. 당당하게 걷기. 사람은 당당해야 돼. 아, 있네. 아이씨, 눈이 침침해, 요즘에. 오랫동안 사귀었다 창든 내 친구야. 것 같아. 굳이? 굳이 다 안 써도 이쁘다. 근데 왜 다 쓰고 싶을까? 응. 아, 별론데. 이거는 다 내년에 쓰자. 폼폼푸가 됐는데요. 폼폼푸. 니는 어디 갔죠? 자, 이십오? 이십오로 할까? 재테크는 이가 없어요. 할멈, 이가 없어. 이가 없다니, 이런. 이 눈밤바이. 음, 됐다. 음, 마음에 드는군. 자연. 음, 글자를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버섯을 놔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서 많이 듣던 그 톤인데. 어, 제가요. <laughs> 그런 게 그런 게 아니고요. 뭐지? 잘 따라하는데? 어, 어디서 많이 들었던 목소리인데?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맞네. 신나뜸, 신나뜸. 안 틀려서 신나뜸. 이제 점점 진화한다고. 진화, 워그램. <laughs> 재테크 진화, 워그램 몬.
저 말인가요? <laughs> 저 말인가요? 몸은 작아졌어도 머리는 그대로. 불가능 없는 바보몬 탕덩. 쯔떼꾸 등장. 왜 닉네임이 쯔떼꾸인가요? 그거는 다음 편에 계속. 왜 닉네임이 쯔떼꾸예요? 저도 몰라요. 그냥 눈 떠보니 쯔떼꾸가 되어 있던걸요? 사실 그, 그 썰이 있긴 해. 그거는 제가 조금 더 크면 성장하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음, 맛있당. 항상 뭘 먹고 있어. 진짜 뭘 하면서 뭘 먹고 있어. 체력 관리 해야 돼. 배고파. 나 진짜 잘 먹는단 말이야. 대패 삼겹살 십이 부 싹 가능. 어, 그거 같아. 그거 같아. 그 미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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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미래의 미라인가? 아닌데? 날씨, 날, 아니, 날씨 아예 아닌데? 너의 이름인가? 와타시와 너의 이름은 한국어 데스네. 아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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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의 이름은 쯔대구. 너의 이름은 쯔대구. 마 그만 불러. 많이 불렀다 이가. <laughs> 마 많이 불렀다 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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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추석이자 추석인가? 설날인가? 설날인가? 설날은 구월달인가? 그런가 봐. 뭘 그런가 봐야 맞지. 이히히히히히. 오, 아. 음, 괜찮네. 음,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라도. 음, 괜찮아. 여기 영어로. 음, 그리고 제일 나는 반복적인 일에 좀 강해. 매일 반복하다 강해. 강해져 점점.
A, B. 우리 다 같이 읽어봐요. A, H, A, P, P. 그거 생각난다. 애플 펜, 파인애플 펜, 그엉, 파인애플 펜. 아닌데? 애플 펜, 파인애플 펜, 으, 애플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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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laughs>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뜨뜨뜨뜨 그거 진짜 유행했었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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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원장쌤. 원장쌤 옷 입고 <laughs> 원장쌤 같지 않나? 그거 한창 유행했었는데. 유행은 일적으로는 음, 현실형이 되고 방송용으로는 쯔떼꾸가 되는 거죠. 댕먼청에. 댕먼청. 누가 담장에 어, 낙서했노? 쯔떼꾸야! 에? 쯔떼꾸야. 쯔떼꾸가 낙서했어요. 이십칠 일부터 삼십 일을 표시를 하자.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